아니, 거기 예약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은 원바이크와 연합 라이딩 지금 하고 있고요. 아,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 자, 오늘 코스는 아, 유성에서 세종, 어, 공주, 부여, 백제보, 어, 편도 육십 킬로미터 정도, 어, 왕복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의 코스를 타는 라이딩 되고요. 자, 오늘 코스는 어, 평지, 평지를 타다가 아, 복귀할 때는 이제 마티고개를 넘어서 오는 코스인데, 어, 평지가 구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마티고개 오르막 하나, 아주 편리한 코스. 그래서 오늘 안전하게 어, 라이딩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연합 라이딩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한번 잘 타볼게요. 야, 로드킹 나왔네. <laughs> 로드킹! <laughs> 왜 이렇게 떨어졌어? <laughs> 차 찾았어? 어, 어제 갔다 왔네? 어, 그래, 잘했네. 비앙키, 로드킹. 로드킹, 오랜만에 나와서, 어, 초반에는 좀 힘들게요. 근데 워낙 뭐, 잘 타는 친구라, 아, 후반전에는 몸이 풀려서 괜찮을 거라 생각해. 세종의 어, 유명한 용담 카페. 어, 회장님, 괜찮요? 좋아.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야, 야, 프리티! <laughs> 세종 이마트 도착이요. 오, 형수님 잘 타. 숨어서 연습했죠? <laughs>
어, 네. 아우, 미쳤어.
어, 형수님 대단해. 예, 형수님 대단해. 와.
말하는 척하면서 억증했네요.
<laughs>
어.
우치단 받고.
잉규유 대타요. 잉규유, 잉규유 대타 상민이요.
그래요, 잘한다.
잉규형이 복귀해야 된대요.
야, 나 이제 정면으로 나오겠다.
급한 일로 복귀한대요. 네, 정면으로 하고 있어요.
정면으로 찍히겠다. 잉규유!
안타깝게도 인규형이 복귀를 해야 된다네요.
안전 라이딩 하시고, 네, 이따 저녁에 볼게요.
아쉽습니다. 인규 떠나요! 무서워. 터널 지나갈 때는 무서워. 자, 이제 네, 지금 공주보를 <laughs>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방송은 잉규 부재중으로 뿌리끼가 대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디스크 형이 없어서 조금 서운하긴 한데, 아, 내일 모레 긁히면 같이 타면 되겠죠? 디스크 형 화이팅! 이 영상을 보고 디스크 형 위안 삼으세요. 빵꾸? 잠깐! <laughs> 빵꾸 떼고 있어요? 아, 갖고 왔어요?
아, 봤어?
도로에서는 이게 바람이 없으면 빵,
야, 야, 됐어, 됐어. 지금 앞에보다 뒤에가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 더 많아. 됐어, 됐어.
빵빵해야 그리고 속도가 더 난다니까요?
어쨌든
하여튼 지금 기준은 이게 몇인지 모르겠지만 앞, 앞에보다는 뒤에가 훨씬 더 압이 세 지금.
제가 아비 앞 약 얘네 거벌 됐네.
자, 성신은 먼저 왔고요. 여기 뒤따라서 이제 이진 따라왔슈.
이진?
예, 이진.
<laughs> 이진 와슈?
예, 예, 이진 왔슈, 이진.
헤매고 있는데 전부 가지고.
이거 어디로 가는 게 이게? <laughs> 자, 성지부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티고개 넘어서 가려고 지금 신호 대기하고 있습니다. 파이팅이에요. 아이고, 오늘 운동 제대로 하네요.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해 떨어질 때까지 탈 것 같아요. 파이팅! 파이팅! 당이 떨어졌시오. 야, 진짜 이제 당, 이게, 이게 당 떨어질 때까지 타기는 참 오랜만이네, 이것도. 아, 맨날 밥맛 좋게 타다가. <laughs> 후원!
아유, 당 떨어졌어. 아유, 아유, 뭐 좀 없슈? 당 떨어졌어. 아유.
이상해. 뻥치지 마, 이 새끼야. 네가 무슨 정 떨어질 때가 있어.
아, 형, 진짜, 진짜, 진짜요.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형. 아우, 진짜 힘들어 죽겠어, 지금. 아, 아까 저기서부터 당 떨어졌어. 갑자기 왔어. 갑자기 당 떨어졌어, 진짜로. 아까 나 점심도 많이 안 먹었어요. 나 밥은 아예 안 먹었고, 국물하고 닭고기 또 먹었지.
맞아, 우리 네 명이서 먹었는데 또 남겨, 남겼잖아.
응. 아, 진짜 안 먹었다니까. 그러니까 당 떨어지지. <laughs>